안녕하세요. 비상금 마련 전문 업체 체리뱅크입니다. 갑작스럽게 비상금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대출은 복잡하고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는 높은 금리로 부담스러우실 때 단기 자금 마련에 좋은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콘텐츠 이용료 현금화라는 방법인데요. 콘텐츠 이용료는 휴대폰 요금에 합산되는 결제 방식 중 하나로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게임, 웹툰, 아이템 등 디지털 콘텐츠 결제에만 사용 가능한 한도입니다. 일반 쇼핑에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한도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남겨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콘텐츠 이용료는 통신사 기준으로 월 최대 백만 원까지 자동 부여되며 잔여 한도가 있다면 정식 업체를 통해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무직자나 프리랜서, 저신용자분들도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진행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없고 신용등급에도 영향이 없습니다. 실제로 최근엔 대출이나 현금 서비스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현실적인 비상금 마련 수단으로 많이 선택하고 계십니다. 진행도 매우 간단합니다. 전화나 문자로 상담 후 평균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입금까지 완료. 별도 앱 설치나 서류 제출도 필요 없이 빠르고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서만 진행하셔야 한다는 것인데요. 비공식 업체를 이용하면 수수료 과다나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체리뱅크는 정식으로 등록된 안전한 비상금 전문 업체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담 가능하며 업계 최저 수수료, 실시간 빠른 입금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으시도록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확인해보시고 편한 시간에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비상금 마련 방법을 찾아드립니다. 지금까지 체리뱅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